뭐 아침은 다 그렇지만 테르지는 좀 더 추운 느낌이에요.
어,
북쪽이다 보니
그치.
홉스골 이런 데는 상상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거긴 죽을 듯 가나. 일단 애시당초 반바지는 어느
어구. 아이고, 궁금해.
아, 아 이건 계획 없었는데.
대답해 달라는데. 야, 너 그물 마시면 안 돼.
콧물 거품. 저것도 아이고, 맛있게 먹었네.
그니까 비누방울 나오겠어.
여기가 아리야발 사원이에요.
예, 아리야발 사원이요. 이거 이천사 년에 만들어놨어요.
아, 얼마 안 됐구나.
그래서 자주 계단에 올라갔어요.
아, 이게 계단이 아니었구나.
여기는 저거 있는 거 부처님 말이야 다. 그리고 자살하고 나쁜 거 하지 말라고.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오면 사람의 에너지 있잖아.
에너지.
에너지가 받는다고.
음.
예.
받아야 돼.
좋은 거예요.
맞네. 욕심을 가지지 마는데 왜 열심히 살라는 거지?
천재.
하루하루 주어진 삶에 행복을 가지며.
또다시 나타난 천재.
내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은 몽골에 태어났어야 맞는 길인데.
꼬있네.
또 있다.
꼬있네.
아. 어, 만다 이런 지름길 있으면 좀 알려주지.
어, 만다. 만단 다 알아.
아, 역시.
끊어질 거야.
어라, 여기 청계산 아닌가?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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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미미미미.
네.
만다봐.
약간 걸그룹처럼 찍어보자.
베이비복스.
여기 누구 나라 안 보여.
나나.
치명적.
걸그룹처럼.
걸그룹 어떻게?
치명적.
아, 끝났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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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laughs> 기회는 단 두 번.
백팔 계단 다 한 거잖아, 이제.
어?
어우,
이제 시작이야, 백팔 계단은.
어우, 어우, 어우. 한 번에 쉼도 없이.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아, 방심 금지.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한 발 더.
아, 일로.
네.
아, 오케이.
반대로.
여기서 보면 진짜 좋은 거지.
와, 사자.
사자 두 개 있는데 원래는 몽골에서
응.
그니까 황산이야. 어, 어머 말봐 잘생겼다.
어디?
그러니까 구월 일일에 계약해서 학생들한테 필요한 물품을 파는 장터래. 아, 학용품.
아,
밥은 국영백화점 갔다가 먹을 건데 뭐 먹을지는 몽골 음식 먹어도 되고 새마을 식당 가서 삼겹살 먹어도 되고.
몽, 몽골 음식?
어? 그래서 내가 어, 새마을 식당 가는 팀도 있어요?
몽골 음식?
그러니까 있긴 하대.
김밥
어. 그런 김밥 천국 가요. 그게 낫지.
네, 진짜 백화점이네요, 말 그대로. 전형적인 백화점 일 층. 근데 조금 뭔가 나- 옛날 백화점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엔씨백화점 같은.
어, 약간 이류, 이부 백화점. 오.
우리나라 다 많이 쓰더라.
아니, 이것은, 오, 세계, 전 세계 화폐네.
칸인데? 어, 돈으로 만들었어. 각지, 아, 세 개의 돈이지? 그지?
칸 만들 역시 칸. 와, 이거는 기마상이랑 아예 똑같이 생겼다. 오, 오, 오. 전통 의상도 팔고 있고, 양털 슬리퍼 이런 것도 인기 많더라고요. 요런 거. 오만. 이건 대체 무엇? 아, 낙타, 염소, 양, 뭐 이런 거 다 있네. 오! 여긴 체육복 같다. 어우, 이 교복을 입은 학생이, 형님, 이 보통이 아닙니다. <laughs>
역시 장대하다. 중학생도 난 제압이 안 되겠는걸.
하지만, 하지만 초등학생도, 초등학생도 보통이 아닙니다, 지금.
초등학생이랑은 <laughs> 목숨을 걸어야 승부를 장담할 수 있겠고.
<laughs>
오, 초등학교도.
어, 벨트만 봐도 사이즈 나오죠, 이제.
와우, 구찌 벨트. 너 이거 끼고 가야 된다.
<laughs> 이거는,
이거 끼고 가야 입구에서 들여보낸다.
아, 맞네.
꾸미고 가야겠네.
어우, 힙해 베이프 가방. 라부부 엄청 진짜 훨씬 좋아한다, 우리나라보다.
인기가 역시 초등학교 때 수 틀리면은 <laughs> 공부 들라고 지금.
역시. 어, <laughs> 어씨.
심지어 하이 퀄리티로.
어씨. 이렇게 각자 쇼핑을 마치고 울란바토르 명물인 우유 아이스크림을 먹어봤는데 첫날에 먹은 보라색 그 아이스크림보다는 확실히 맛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이어서 식당, 몽골 기본 뭐 음식들 다 있는 푸드코트 같은 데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여기서 제가 시킨 음식은 그 맨날 오너 드라이버가 그 계란이랑 양고기 볶음을 먹었는데 그게 너무 궁금해서 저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맛은 한 중상타? 디저트로 만다가 극 추천한 포도주스를 먹었는데 이게 우리가 생각한 보라색 포도주스가 아니에요. 이렇게 포도 알갱이를 들어온 포도즙 느낌?
벌써 저기 불이 탔어. 어머, 진짜? 금방 탄다.
이렇게 바투르 형님과의 여정은 여기까지.
잘 가!
이제 고비에서 울란바토르 시내로 돌아왔고 여기서 저녁 먹고 맥주 한잔하고 몽골 여행 마무리를 재보려고 합니다. 사실상 여행은 끝난 기분이 거의 들어요. 여기는 몽골리안 비전 게스트하우스. 한국인도 되게 많고 시설이 되게 좋아요. 어디였더라? 지금 수바트랑 오 일 만에 다시 오는데 오 일 전보다 온도가 더 내려간 것 같아, 그새?
오, 진짜 이제 쌀쌀해. 비 와서 그런가 아까?
오 일 만에. 그러니까 구월이면 이제 진짜 가을 날씨가 되나 봐.
맞아.
이제 이 넓은 데서 토야 찾기.
오, 토요 아니야? 다리 꼬고 앉아있는 애?
어?
맞나요?
저런 바지가 있었나? 우리 오, 오박 육 일이면 서로 가진 옷 밑천 드러냈잖아.
다 드러낸 거지.
다 드러냈지. 토야!
맞잖아.
맞네.
아, 저거 그거네. 골든 바지.
아, 거울된 바지.
누나가 눈 섞어줄게.
아, <laughs>
살살 밀어봐.
껍데기 다 벗기는 거잖아, 그럼 이제. 다시는 안 나게.
좋아, 좋아.
되게 잘 해놨다.
응. 저거 같은 거 있다.
근데 여기 뭔가 코너가 많은 것 같은데 하나가 아니고?
아, 그래?
응.
또 다른
바도 있네. 좋다. 그래?
카스. 카스 프레쉬.
아, 나, 나 먹고 싶은 거 있었어. 나 이거 너무 맛있었어. 양갈비.
아, 그래, 이거 하나 먹자.
샹.
이거 이거.
Бекон хамтлаг цуг байх байсан боловч хүндэтгэх шалтгааны улмаас.
너무 거 아니야?
어?
사리 사리.
모두는 없어도. 응.
만 오천 투그릭? 아.
오? 우리 착장 입장 가능할까요?
Making sure that everybody is feeling well, activities in the free time, organizing the flights and everything. This is Mandukai right there. This is Mandukai. Being asked international, do we by any chance have a lady in here is speaking Spanish? No? You're missing a great act which we would have initiated right now, but not possible. Come back tomorrow. Maybe there will be a lady in here then that speaks Spanish.
Why is that?
You will see when you come back.
결국 울란바토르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고비에서는 한 육 일짜리 놀이기구를 하나 탄 기분이라면은 지금이 좀 더 여행을 시작한 느낌이 좀 있어요. 자유여행 같은 느낌?
벌판에서 돗자리 깔고 별 보던 게 진짜 그거는 꿈속 얘기 같아 버렸어.
그때가 진짜 좋았구나, 너.
어? 어. 그건 해볼 일이 없는데 앞으로도 못 해볼 것 같아.
선 같은 삼 대 빽빽하게. 와.
아니 백삼십만이 아닌데 아무리 봐도.
나는 오늘도 오래 했는데 재즈바 시간을 좀 와, 마라탕.
일주일에 팔 일? 팔 일의 긴 여정이 끝나고 이제는 한국으로 갑니다. 저 공항 바로 앞이다. 이게 초원이야. 공항 앞은 원래 벌판이긴 하지.
공항 나오자마자 바로 마루, 말이 보여.
과연 몽골 앓이를 얼마나 할 것인가?
다시 만나라고.